물을 그렇게 주면 돼요? 멀리서 줘야지, 멀리서. 아, 다, 다 젖었어. 이 물 여기 걸려가지고 물도 제대로 안 젖이고 이걸 미리 이렇게 하고서 해야지. 물 안 줘?
이거, 이거 해봐. 링고스타가 너무, 너무 잘 붙어.
뭐야, 얘 벌써 붙었어?
벌써 붙은 게 아니라 얘는 오래된 거지. 응?
아니지, 사월 십칠일인데.
자, 이거. 아니, 오래된 거야. 음, 새끼 있는 것들만 내가 골라서 한 건데 조금 화분을 더 크게 할 걸 그랬나 하는 생각이 드네. 예?
생각보다 잘 자라네.
어, 잘, 다, 잘, 다 잘 나와. 다 잘 나와. 어? 이리 와봐. 자, 뿅. 얘가, 얘가 사리가 오월 일일 날 이제 분유를 한 거니까 얘는 이제 엄마 촉이 쭈글쭈글해졌는데 새끼가 자라가지고, 어, 얘는 이제 그, 그때 꽃이 폈던 거고 또 반대편에 한 촉이 나와요.
뿅이야, 뿅?
그래서 샤리는, 샤리는 이제, 이제 이렇게 이 발부가 커지면, 커지면, 어, 잘 나옵니다.
커져, 이제. 응.
꽃들이. 자, 이게, 이게 보면은, 예, 꽃들이 잘 나옵니다.
물을 더 줘야 되겠어요.
어?
물을 더 줘야겠어요.
어, 그래도 어제 제가 영상 찍고, 어, 이제 그, 어, 얘는 이제, 음, 음,
응. 얘도 내가 아까 봤어. 근데 걔가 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음, 얘는, 얘가 뭐냐?
걔도 샤리 같, 걔는 원더랜드 같다.
어, 어, 원더랜드네.
응, 응.
원더랜드가 뿌리가, 어, 이게 원더랜드가 잘 돌아.
원더랜드도 뿌리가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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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지금, 어, 스타루비도 뿌리가, 응? 잘 도는 것 같아. 이 위에 막 움직이잖아.
응.
응? 백촉들은 이렇게, 백촉들은, 음, 떨어지고, 음, 새촉은, 어, 이게, 이게, 이게 밖으로 올라와 가지고, 음?
떨었어. 응, 응. 새촉에서. 근데 또 괜찮은 애들은 괜찮고.
음. 자, 얘, 얘는, 얘는, 음, 얘는 지금 나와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아, 그냥 맨질맨질해.
여기 벌써 비료도 올라갔네. 응.
예? 이게, 이, 이게 아마 하루에 거의 빨리 자랄 때는 한, 어, 일, 이 밀리미터가 뭐야, 더도 자랄 수도 있어.
일, 이 밀리미터 이상 자라지.
음, 이렇게 요즘에는
요즘은 뿌리가 확실히 잘 자라는 그 타이밍인 것 같아.
음. 이제 반다리아도 내가 이제 쓰러질까봐. 오, 이게 총, 총 나온 거 봐. 어, 뿌리 나오고 총 나오고.
새빨갛네, 얘는.
얘는 이제, 예, 뿌리가, 뿌리가 하늘로도 솟고.
아빠 그 있잖아. 어.
어, 어,
했잖아. 이거, 이거 풍란 촉 하나 나오면은 돈 벌었다 그러잖아.
음, 음,
얘는 돈 버는 거야?
음. 덴드로비움들 이제 제가 품종별로 엄청 큰 것들, 큰 것들 지금, 음, 이 개월 전부터 지금 hardening 시키고 있습니다. Hardening. 아, 얘는, 얘 봐봐.
여기도 근데 지금
얘는, 야, 대품 만들라고.
그래?
응?
하나 해놨다 건데 근데 얘는
어, 이제, 어, 얘 꽃이 하나, 어, 꽃이 폈어. 어, 꽃이 왔어.
두 개, 세 개, 여기 또 있어.
어, 어, 세 송이 왔네. 어, 여기도 오고. 야, 이게, 어, 여기도 꽃이 물리고, 어, 얘는 이제, 아, 이게 이, 삼 일 전에도 내가 못 봤는데, 예?
다섯 개. 아, 이거 피면 보여드려야겠네.
꽃이, 음, 꽃이 요즘은, 어?
금방.
음, 얘도 저 바비, 응? 카틀레아, 그다음에, 어, 파피오.
아니, 파피오지.
이거 봐, 얼마나 좋아. 예? 이게 제가, 어, 이 어제 영상 찍고 근 두 시간 동안 이렇게 물을 줬어요. 그런데도, 어, 이렇게 그 부작 있는 애들은, 어, 뭐 하루에 두 번이라도, 그죠? 이렇게 왕파리시 여러분들 진짜 이제 이게 꽃이 나오면은 바글바글 나올 거예요.
걔도 지금 링고스타네? 좀 더 큰 데다 해놓은 거?
음, 링고스타 얘는, 얘는 분갈이 한 지가 오월 칠일이니까 아직, 음, 아, 이것도, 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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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움직이고 있어요.
그거랑 별로 차이 안 나는데 얘가 좀 커서 그래.
여기, 이게 꽃뿌리가, 뿌리가, 어, 뿌리가 여기, 여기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아이, 그 가만히 있어봐. 뿌리, 어. 얘는 수채하고 좀 큰 데다 해가지고 덜 아, 도는 것처럼 보이지.
음, 음, 음.
비슷하게 컸을 거야.
시간이, 시간이 걸리지.
시간은 일주일밖에 차이 안 나.
그래?
어.
오월 칠일이면은 그렇게밖에 차이 안 나?
아, 한 달, 한 달 차이 나요. 한 달. 거의 삼 주 차이 나, 삼 주.
야, 얘도 지금 포피로스틸. 어.
근데 저번에, 응.
얘가, 얘가 아침 농원에서 와가지고 그냥 사실은 물건이, 어, 물건이 썩, 응?
얘가 지금 촉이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왔네.
너무 말랐는데 다 회복돼 가지고 지금 두 촉이 올라오니까 물건이 좋아졌어.
지금 내가 모기를 왕창 잡았는데 모기 왕창 많아요.
타이니 트레저가, 그러니까 얘가 이제 여름에, 여름에 피는 꽃이고, 어, 어, 여기 물을 빠져야 돼.
뒤로 가려고? 아이.
이리 와봐. 뒤에 좀 보여드리자. 응? 얘네들은 지금 어, 진주선인데, 그러니까 이, 이런 긴기아난 같은 경우는 최대한 자리를 자리를 이렇게 십오 구판에다가 이렇게 네 개 놓고 최대한 자리를 많이 벌려주는 게, 예, 아주 팁입니다.
응.
이 그 대명석곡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래서 최대한 자꾸 벌려줘야 얘네들도 이제, 예, 자꾸 벌려줘야 어, 이런 것들이 이제 튼튼하게 자라죠. 요, 요거 좀 한번 보여주세요. 얘도, 얘도
지금 덴드로비움이 어.
아까 내가, 아까 내가 이렇게, 에, 꽃이, 예, 오는 애들이 있어. 이게 땅 속에서도 이제 뿌리 내리고, 어, 새끼들도 한참 잘 치고, 어, 그러니까 지금 분갈이 하면 아, 어, 이런 그 자랄 수 있는 기간이 짧은데, 얘는 이제 분갈이 한 지가 오래돼 가지고. 그리고 어, 이리 와보세요. 이제 그 얘는 파리시하고 아필름하고 교배한, 예, 원종들이죠. 예, 예.
파리시아 필름.
얘는 이제 파리시, 파리시 정말 튼실하게. 예. 그러니까 이게, 어, 여기는 야외 벤치니까, 어, 제가 이제 어제 물을 한 두 시간 거의 가차이 밤 아홉 시까지 줬는데, 예, 요즘 이제 비가 안 와가지고 이제 여기 밖에도 줬거든요. 줘도, 줘도 들어보면, 들어보면, 어? 어, 생각보다 가볍다라고 <laughs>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무거워. <laughs> 화분이 커서 그런지. 자, 여기도 지금 가운데, 가운데 쪽에서 이렇게 신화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밖에 내놓고 있으신 분들은, 음, 어, 어찌됐든 지금 이 시기에는 차광을, 어, 하셔야지 돼요.
물 잘 그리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덴드로비움도 이렇게 이제 과학량을 충분히 하면, 음? 봐, 이런 것들은, 어, 뭐 이제 정말 이거는 대품입니다. 이런 것들은 진짜 몇십만 원씩 할 대품인데, 그렇게, 예, 이제 과거에는 비쌌지만, 어, 이제는 그렇게 비쌀 이유가, 어? 어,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자, 얘는, 아, 아, 얘도 아필름하고 파리시하고 교배종이고, 예. 그다음에 얘는 이제 얘는 어, 아노스뭄인데, 아노스뭄 중에 빅플라워라고.
아빠? 응.
아, 얘 밥 보십시오. 밥. 아, 참 이런 이런 것들이. 그래서 지금 한 이 개월 정도, 어, 하드닝이 돼가지고 어, 이제 여러분들 곁에 곧 찾아가겠습니다. 응? 뿅 하세요, 뿅.
뿅. 아, 여기 모기가 너무 많아요.
음, 음. 아, 지금 묘, 모기도 먹고 살아야지.
아, 자꾸 그렇게 얘기하지 마.
음, 자, 뿅 하세요.
물 뒤집어 써가지고 지금 못, 못 다니겠어요. 뿅.